짜잘한 게 뭐 다르죠?
기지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요새는 메르시를 잘 안 쓴대.
아, 그래?
어? <laughs> 라인이 아 몰라? 그냥 메타가 그렇대. 근데 뭐 충분히 좋은 영웅이지.
무슨 메타래? 우리가 오버워치 안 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그 사이에 메타가 바뀌었어? <laughs> 언제?
<laughs> 그니까
그 사이에 바뀌었어? 아, 우리 너무 착하다. 힐러 듀오라니.
제 감동 먹어서 라인 했잖아.
그니까. 역시 이렇게 한 번에.
왜 졌을까?
그러니까.
터졌네.
난 정말 모르겠어. <laughs>
트레가
아, 이거 아닌데. 댄스, 댄스.
위도우 사기다 너무.
트레 미쳤다 저거.
그니까.
와.
와, 야, 트레 금화?
어,
금화 트레 수준인데 이게?
그니까. 아, 왜 이런 애들이.
에임이 문제가 아니라 그 주먹질 간격 조절이 쩔어.
아, 어디가. 아, 뭐야, 안 줘. 뭐야, 이거, 씨. 소인이 디바하면 더 고통받지 않을까? <laughs> 괜찮을까?
그래? 아니 나 아나 케어 하려고.
아,
아나만 케어할 거야.
근데 아나가 딜만 해.
오, 먼 죽였다.
그냥 잘랐고.
겐지 딸피. 와, 진짜 존나 잘 쓴다. 어디 갔어? 아, 개핀데. 어. 아, 트레 전멸도 진짜 잘 쓴다. 너무 뭐라고 하지?
응.
뭐 못 찾겠어요? 어디 있는지.
killcam 보는데 저렇게 잘하네. 오랜만에 본다.
리퍼 개피?
어 리퍼 아이고 나도 컷.
아! 어쩔 수 없었다. 너무 잘한다.
음.
어디로 가지? 어디로 갈까요? 뭐야?
정면 갈게. 디바 있어요. 정글에 디바.
카라인가? 카라다.
파라.
어, 씨. 어,
나이스. 위도 오른쪽 2층. 죽었다. 메르시 개피. 컷.
메르시 반피.
아씨, 한 대도 못 맞추고 있어.
자리야 거점.
오른쪽.
쟤도 진짜 못 쓴다.
상대 한 명 다이.
<laughs>
끝.
아까랑은 매우 다른 양상인걸?
껄껄.
정말 모르겠다. 이 게임은.
솔직히 그 옷 입고 입국 컷 당하셨습니다.
<laughs>
초코롤도 거의 입국 컷인데. 아, 초코롤 합격.
소영님, 이 신발 나 GTA 신발이랑 똑같지?
부산으로 떠납니다.
씹혔다.
오.
오, 왼쪽 먹혔어요? 왼쪽 바깥쪽에 솔져 있어.
오케이. 아. 도와줘 볼게. 힐을 줘, 이 새끼야.
저 새끼 힐 안 주는데 나.
그러게요. 왜 안 주지?
다,
여기 거점 아닌데 왜 여기서 다 싸우고 있어?
그니까 <laughs> 다들 여기 거점인 줄 아는 거지.
그러게요. 와, 메르시 진짜 극혐이다.
아, 뭐야? 왜 메르시 뭐 하는데?
어? 힐을 안 줘. 바로 앞에 있는데.
이 친구만 힐 줘.
아, 진짜?
예.
와, 씨.
와, 절대 힐 안 줘요. 바로 옆에 있는데. 저 아무것도 없어요. 오케이.
당신에게 주문을
이제 준다. <laughs>
존나 초봉? 아니, 초보일 수도 있지.
그만.
<laughs> 금장초보.
금장이야.
아닌 것 같아.
도착했어.
저러니까 메르시가 욕을 먹지.
이 말이.
아, 힐 줘야 돼.
저 이거 매트리스 없어요, 이제.
에이.
어.
동시 처치.
지 친구마저도 케어를 잘 못해주고 있어.
했더라.
트레 부조화. 부조화 플링.
오케이. 왼쪽에 트레. 또 도와주러 갈게요.
뭐 어디서 싸우는 거지?
오른쪽. 아, 쟤 뭐하는데. 진짜 메르시, 하, 진짜.
왜, 왜, 왜?
메르시 아무것도 안 해.
내가 힐 줄게.
아, 진짜. 너무 심하다, 진짜. <laughs>
그러니까. 아직도 저렇게 플레이하는 애가 있단 말이야?
내 말이.
0대 1.
노래방.
네.
5, 4,
근데 라인 황금인데, 심지어?
1.
<laughs> 봐봐, 바꾸잖아.
이 새끼 그만데?
그 말하고요? 아, 그냥 정말 일부러 그러는 거네.
금화가 저렇다고요?
라인 그만 거 같은데? 아니 뭔가 아무튼 그냥 노는 거 장난치는 거 같아.
네. 전혀. 그러니까요. 아, 여기 너무 많아요. 여기 오른쪽, 왼쪽으로 가자, 왼쪽으로.
어, 왼쪽에 나 한조랑 싸우고 있는, 어그로 끄는 중?
훨씬 낫네.
한조 볼게.
한조 빠졌어? 어디 갔지?
아, 잠깐만, 아나 물린다.
한조 개피.
죽었어.
디자뷰 느껴본 적 있어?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 거점에 제 깃발이 포위 중이에요. 헤이 헤이. 공격력 증폭.
어, 근데 이거 오류가 있다. 부산역 2호선 아닌데.
어?
2호선 표시돼 있네.
아, 2066년이요.
<laughs> 아, 그래도 호선은 잘 안 바뀌잖아요.
그때는 2호선으로 편입됐.
자리야 오른쪽으로 돌아서 궁 쓰겠다.
알겠어요.
오케이. 죽었어요, 자리야.
와! 어, 뭐 어떻게 알았지?
아이고.
아씨. 와, 얘네 개 무섭다.
아, 쟤 뭐야.
금방 올게.
와, 잘 쏜다.
거점에 젠야타 혼자. 브리기테랑 둘.
아,
아, 진짜 존나 비비네.
다시 가볼까?
이거.
<laughs> 메르시. 와, 힐 받을 각이 안 나오죠?
탱커 그만해.
아니, 근데 아무리 탱커 그마여도 메르시 저렇게 못할 리가 없어. 그냥 대리
어.
아, 게임을 안 한 거야.
같아요, 제 생각에. 그건 그런데.
<laughs>
정선님 hi.
Hi.
안녕하세요.
아, 한조 장인.
몰컴하네?
몰컴할 나이야? 빨리 독립해.
아니, 주무실 때 몰컴?
헉, 이제 중간에 없어지겠네.
아, 아직 졸업 안 했지?
네, 형사님 마카키인가? 춤춰, 춤춰. 형사나 빨리 와서 춤춰.
멈춰요.
빨리 춤추라고.
아.
제 눈치 없네. 빨리 춤춰, 옆에서. <laughs>
<laughs> 눈치 없네. 왜 웃어요? 아.
아, 야, 계속 밀어, 이 새끼가.
춤 없어도 할 수 있어. 춤 없어도 춤추는 것처럼 충분히 할 수 있다고. 이렇게.
고만 밀어, <laughs> 아나노마.
<laughs>
아, 맞다.
와.
나,
와, 실망. 강퇴시켜, 빨리.
부럽다.
그러니까.
강퇴시켜.
아, 너 아침에, 오전에 회사 왔다가 갈 거라며.
우리는 잘라고 하다가 형선이 왔으니까 한 판만 딱 더 하자 하고 왔는데.
둠피 있고요. 오른쪽.
어, 뭐야!
뒤에!
야, 이거 뭐야, 미친! <laughs>
오른쪽에 둠피.
튀어, 튀어, 튀어. 저 뒤에 아나 물로 들어가 볼게.
네, 방패 줄게요.
상대 한 명 나왔거든? 오케이.
힐 때 줄게요. 아, 아, 이거, 아이고.
겐지 모주.
안 돼. 어, 얘 잡자, 얘 잡자.
라인 고립, 라인 고립.
라인 1배.
나이스.
나이스.
다 잡았다. 가자, 가자.
2층에 위도우.
야, 4kill 했다.
나이스.
예. 밀게요. 하나 죽었어요. 앞으로 좀 갈게.
2층에 겐지.
오케이.
어, 뭐야.
죽었어요. 아이고.
안 돼, 잠깐만.
뛰었.
아, 아니, 쟤, 변태야.
아이고. 그니까.
아, 아깝다.
라인 정면. 빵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와, 떨었다.
뭘로 눕힌 거야? 형선이?
그거요. 네. 돌격.
이야, 형선이 게임 개 잘하네.
그니까요.
온다.
겐지 궁 온다.
채웠어? 잘가.
너무 궁 쓴다고 대놓고 홍보하면서 오네.
그니까, 나 국마려워.
나 힐 밴.
한조 뒤늦은 궁을 써보지만.
라인 잡아야 되는데, 저거.
갖고 올래요? 아, <laughs>
죽었다.
<laughs>
오, 왼쪽 2층에 겐지.
우와, 다 맞았다.
어, 뭐야. 살려주세요. <laughs> 와, 살려줬다. 야, 형광이가 살려줬다.
궁 있어요.
개쩔었다. 아, 이거 뭐야.
뛰면 드릴게.
레킹볼.
되었어? 힐 밴 없어. 뛰면 드릴게.
오.
오케이.
장전.
그냥 나 피 채워주면 아나한테 뛰어볼게.
오케이.
오케이.
네.
뛴다.
됐어요.
오케이.
아. 라인 1벤. 죽는다.
안 돼.
아, 안녕.
뛰어. 네.
괜찮아. 아나는 잡았어.
예, 와, 이거 죽는다.
나 궁 찼다.
아. 겐지 궁 마려워요.
아, 왼쪽에 라인 죽이면 좋은데.
아, 이런.
아, 나 나왔다.
뒤에 레킹볼 있고요.
나 궁 써도 되나? 다 왔나?
뒤에 레킹볼. 오케이.
어.
아, 오케이.
뒤에 레킹볼. 되었어. <laughs> 하하, 레킹볼 떨어졌다.
<laughs> 레킹볼 개웃기다.
아, 라인도 간다.
<laughs>